대한민국 세계 최고 케이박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한국가스공사가 모잠비크 부유식 액화설비 사업인 코랄사우스 프로젝트에서 내달부터 액화 천연가스 생산을 시작합니다. 예정보다 한 달 빨리 생산에 돌입해 국내 가스 수급에 기여할 전망입니다. 이십이일 업계에 따르면 가스공사는 코랄술 에프엘엔지를 통해 내달부터 엘엔지 생산에 착수합니다. 당초 시월로 예정돼 있었으나 한 달 앞당겨졌습니다. 코랄술 에프엘엔지는 모잠비크 가스전의 첫 에프엘엔지입니다. 중량 이십일만 톤, 길이 사백삼십이 미터, 폭 육십육 미터의 축구장 네 개를 직렬로 배열할 수 있는 크기로 삼성중공업 거제조선소에서 작년 말 건조됐습니다. 올해 초 코랄사우스 가스전 사업에 투입됐습니다. 코랄사우스 가스전 사업은 모잠비크 사강구 내 다수의 가스전 중 최초로 개발되는 프로젝트입니다. 가스공사는 지분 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에니와 미국 엑손모빌, 중국 석유 천연가스그룹의 합작사인 로브마 벤처가 칠십 퍼센트, 포르투갈 갈프 에네르지아 모잠비크 이엔에이치가 각각 십 퍼센트를 나눠 갖습니다. 가스공사는 코랄술 에프엘엔지에서 연간 엘엔지 삼백사십만 톤을 이천사십칠 년까지 생산할 계획입니다. 안정적인 엘엔지 생산으로 국내 에너지 수급 안정을 지원합니다. 엘엔지 가격은 요동치고 있습니다. 국제 엘엔지 가격 지표인 동북아 천연가스 현물 가격 지표는 지난 십팔 일에서 십구 일 가스당 오십칠 점 육 달러로 일 년 전 대비 다섯 배 뛰었습니다. 올해 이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로 러시아가 가스 공급을 줄이며 유럽은 대체 물량을 찾고 있습니다. 수요처가 늘며 가격은 폭등했습니다. 가스공사는 지난 이십일 일 기준 비축량이 이백십만 톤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총 저장 용량 오백오십칠만 톤의 삼십구 퍼센트 수준입니다. 업계에서는 엘엔지 현물 가격이 백 달러를 넘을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난방 수요가 증가하는 겨울철을 앞두고 수급난에 대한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모잠비크 사업으로 수요를 일부 충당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한국가스공사의 파트너 이탈리아 에니가 모잠비크 가스전 개발 사업에 투입할 추가 부유식 액화 설비 발주 검토를 공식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이르면 사 년 안에 건조해 모잠비크에서 생산량을 늘리고 유럽의 탈러시아 흐름에 대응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첫 에프엘엔지를 건조한 삼성중공업의 추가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 등에 따르면 에니는 모잠비크 제사 강군의 코랄 가스전 개발에 활용할 두 번째 에프엘엔지 발주를 살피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에니는 추가로 일 기를 발주해 코랄술 에프엘엔지를 보완하고 생산량을 늘릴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가스전 개발 파트너사인 가스공사와 미국 엑손모빌, 중국 석유천연가스 집단 유한공사, 포르투갈 갈프 에네르지아, 모잠비크 이엔에이치와 협의해야 합니다. 내년 초까지 투자 여부를 확정하고 사 년 안에 건조해 코랄가스전에 투입한다는 구상입니다. 코랄가스전의 생산량이 증가하면 유럽의 이득입니다. 유럽은 전체 천연가스 수입의 약 사십육 퍼센트를 의존해온 러시아와 갈등을 빚으며 수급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유럽의 제재에 가스관 폐쇄로 맞섰습니다. 러시아 국영 에너지기업 가스프롬은 지난달 십일 일부터 독일을 거쳐 유럽 국가들로 이어지는 노르트 스트림 일 가스관을 일시적으로 잠갔다가 이십일 일부터 공급을 재개했습니다. 공급량을 절반 이상 줄이며 유럽 천연가스 가격은 지난달 말 삼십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이탈리아도 안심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탈리아는 천연가스 소비량의 약 구십육 퍼센트를 수입하고 있는데 러시아산 비중은 작년 기준 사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위해 러시아산 의존도 해소가 절실해지며 에니는 모잠비크 사업에 총력을 기울이는 분위기입니다. 에니가 추가 에프엘엔지 건조를 모색하며 삼성중공업의 수주 확대도 기대됩니다. 리프 자신투 뉴지 모잠비크 대통령은 작년 십일월 에프엘엔지 출항 명명식 행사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과 만나 코랄술과 동일한 규모의 에프엘엔지 추가 발주 계획을 공유하고 한국 선박의 우수성을 호평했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전 세계에 발주된 에프엘엔지 사 척 중 삼 척을 수주하며 압도적인 기술 우위를 증명했습니다. 미국 가스업체 델핀이 추진하는 이조 오천억 원 규모의 에프엘엔지도 따낼 것으로 보여 향후 수주액이 증대될 전망입니다.
아프리카 남동부 연안에 위치한 모잠비크는 석탄, 알루미늄과 같은 광물 자원과 대량의 천연가스가 매장되어 있는 자원 부국입니다. 이천 년대 들어 대규모 자원개발 프로젝트에 의한 외국인 투자 자금의 유입 증가와 농수산업, 광업, 서비스업 등 여타 산업 부문의 호조세에 힘입어 모잠비크는 연평균 칠 점 칠 퍼센트대의 양호한 경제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으며 초대형 가스전이 연이어 발견되고 있어 대규모 프로젝트에 대한 투자가 견인하는 경제 성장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우리 기업의 진출 전략과 관련하여 최근 연이어 발견된 대형 가스 분지에서의 본격적인 천연가스 생산과 함께 가스 화력 또는 복합 화력 발전소의 건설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화력발전소 건설 경험이 풍부한 우리 기업들에게 모잠비크는 매력적인 시장입니다. 또한 모잠비크 정부는 자국 내 송전망 확충 사업뿐만 아니라 남부 아프리카 전력풀에 기반한 주변국으로의 전력 수출 산업화 정책의 일환으로 향후 지속적인 송전망 확충 사업을 전개해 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잠비크 내 현지 업체의 수가 부족하고 기술 수준도 높지 않아 우리 기업의 진출 사업 참여가 기대되는 분야입니다.